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가무진데요. 타자 삼진 아웃.
아, 투수가 이번 공은 9위로 타자를 압도하는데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헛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저러면 안 되죠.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3구 삼진 대단합니다. 높은 공 타자 헛치고 마는군요. 스윙. 쭉 쳤습니다. 중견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역시 꾸준히 3할은 칠 수 있는 타자입니다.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헛스윙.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삼진 아웃.
공끝이 살아있네요, 투수. 저런 공은 타자가 무척 싫어하겠는데요.
타자 움찔 놀랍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헛스윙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공이 매섭군요. 타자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가 저 공으로 오늘 재미 좀 보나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쳤습니다. 2루 쪽 총알 같은 2루에서 아웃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우전 안타입니다.
맞추는 건 어디에나 놔도 인정받을 선수입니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2루에서 아웃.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 배트가 무디네요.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너무 큰 것만 안 노리면 더 좋은 선수가 될 만한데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잘 골랐어요. 볼. 쳤습니다. 파울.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파울 라인을 벗어나는 거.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
아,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출 수가 없죠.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이 선수 치는 거 보니까 스윙 하나는 제대로 배웠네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쳤습니다. 유격수 쪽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타자 배트가 무디네요. 스윙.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2루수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방망이로 빗나갑니다. 스윙. 바깥쪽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 아웃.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아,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이동하면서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대단한 수비입니다.
경기 흐름상 오늘 경기 모르겠는데요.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이번 승부는 참 좋았네요. 투수 칭찬할 만하네요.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 따라가기를 포기합니다. 홈런입니다.
아, 이건 세게 펀데요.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 쪽으로 갔는데요. 유격수가 안전하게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헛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쭉쭉 뻗는다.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쳐야 할 때 쳐주네요. 감독이 든든하겠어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쳤습니다. 2루 쪽으로 흐른 1루에서 아웃! 2루에서 아웃! 아, 오늘 저 선수 감독한테 혼 좀 나겠는데요. 병살 탑니다.
오늘 투수가 경기 운영을 참 잘하네요.
빠졌네요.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냈습니다. 잡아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이 선수 치는 거 보니까 스윙 하나는 제대로 배웠네요.
아, 잘 골랐습니다. 볼입니다. 쭉 뻗습니다. 수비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쉽네요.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유격수 높은 쪽 볼, 타자가 헛스윙을 하고 맙니다. 파울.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세이프! 높은 공! 타자 헛치고 마는군요. 스윙. 쭉 뻗습니다. 중견수 이동하면서 잡아내는군요. 모래방망이가 나가는군요. 스윙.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타자가 맞추질 못해요.
타자 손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자기 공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야, 투수 참 대단한데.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잘 참았는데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유격수 총알 같은 타구. 유격수 1루에서 아웃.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정말 대단한데요. 1루에서 아웃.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쳤습니다. 3루 라인 따라 흐르는 공. 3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치는군요. 스트라이크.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안타. 절묘한 안타입니다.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 다치네요. 잘 쳐요 아주.
볼을 휘두르는데요. 헛스윙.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저렇게 스윙하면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바깥쪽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질 않습니다. 자, 멀리 날아가는 공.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파울라인을 벗어나는 공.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볼인데요.
투수 공이 좋으면 볼이라도 이렇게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전 타석에 홈런 친 바 있죠. 투수 조심해서 수비해야죠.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이번 승부는 참 좋았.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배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우익수 쪽입니다. 수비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타자가 잘 참았습니다. 볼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지금 스윙은 너무 무좋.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크게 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멀리 날아가는 공. 좌익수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아, 저 공을 잡아내네요.
이 선수 수비 하나는 일품이죠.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투수 타자를 농락합니다. 헛스윙.
타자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빠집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2루 쪽으로 흐르는, 멋진 수비가 아웃이군요. 쳤습니다. 이건 파울인 것 같은데요. 투수 아깝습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크게 한방 노렸습니다만 오늘 2타수 1안타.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 아웃.
투구폼이 상당히 안정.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윙. 볼의 방망이가 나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투수 뭐 저런 공에 타자가 스윙해주면 기분 좋아지죠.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잘 골랐습니다. 볼입니다. 크게 한방 노렸습니다만 방망이가 헛돌고 말았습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스트라이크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공을 맞추지 못하고 있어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좋습니다. 2루 강습 타구 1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타자 눈빛이 매섭군요. 스트라이크. 아, 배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입니다. 심판 정확합니다. 삼진 아웃.
이 상황은 큰 걸 노리는 상황이 아닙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노리는 공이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스윙을 해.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삼진입니다.
아, 투수가 이번 공은 9위로 타자를 압도하는데요.
스윙 배트를 살짝 벗어나는군요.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잡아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경기가 무진데요. 타자 삼진 아웃.
오늘 9위를 보니 공 끝에
타자 눈빛이 매서워요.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볼, 볼, 볼입니다. 헛스윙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파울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배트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빠집니다. 볼입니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3루 라인 따라 흐르는 공. 1루로. 1루에서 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쳤습니다. 아, 내야 플라이인가요? 공이 높게 뜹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방망이가 헛도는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타자가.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잡아냈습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이래서 야구는 끝나기 전까지 모른다는 거예요. 양팀 한치도 물러섬 없이 오늘.